너 왜 왔어? 가자, 보라, 가자. 보라, 가자. 보라, 가자. 워리도 왔네. 워리야, 워리도 가자. 워리 가자. 집에 가자, 워리. <laughs> 워리 집에 가자. 자, 보라야, 깨끗한 물 먹어봐. 보라야, 여기. 보라, 여기 깨끗한 물 먹어봐. 이리 와. 보라, 안 빠뜨릴게. 깨끗한 물 먹어. 여기 물 먹어. 이거 깨끗하잖아. 왜? 아유, 엉덩이 시커매가지고 더럽게 저거. 신기하게 그 다음날 깨끗해지는 거 보면 참 신기해. 워리야, 워리 이리 와. 깨끗한 물 먹어. 워리야, 깨끗한, 깨끗한 물 먹어. 워리야, 이거 먹어. 워리야, 워리야. 얘는 진짜 그 개장에 있을 때는 아주 말을 잘 듣다가 나오기만 하면 내 말은 안 들어요. 보라 말만 들어. 야, 워리. 저 목에 또 찐득이 하나 붙었네. 가서 빗질해주면서 뜯지 뭐. 뭐야, 언니 갔네? 따라가봐. 가봐, 언니한테 가봐. 근데 언니 껌딱지잖아. 얼른 가봐. 언니 도와줘, 가서. 무슨 소리지? 돼지 소린가? 오토바이 소린가? 온다, 온다, 보라 온다. 보라 왔다. 워리, 워리 가자. 가자. 아이, 보라잖아, 바보야. 가, 가, 워리 와. 가자, 워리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이제. 보라 이제 집에 가자. 많이 놀았지? 응, 가, 가. 개버랜드 오늘 야간 개장 안 한대. 가자. 에이, 퍼레이드 보고 가려고 그랬더니 에이, 오늘 안 한대. 손님들이 별로 없어서 안 한대. 아, 시원하다. 아, 좋다. 야, 좋다. 응? 보라, 길이 너무 좋다. 자, 앞장서. 아, 좋네. 아, 냄새도 좋고 바람도 좋고. 개들 두 마리가 딱 또 호위무사처럼 있으니 또 하나도 안 무섭고. 어, 뭐야, 우리 워리 또 구멍치기 하는구나. 응? 우리 워리 구멍치기 하는구나.
아, 오늘 저기 얘네들 좋아하는 닭 날개 끝에 거, 아, 가지고 가라고 그랬는데 제가 딴 생각하다가 지나쳤어요. 내일 점심때 오래. 내일 점심때 가서 좀 가져와야지. 이렇게 먹자네도 좀 주고. 야, 너 구멍치게 전망대 갈래? 아우, 아우 더워. 와, 좋다. 이야, 시원하다. 야야야, 보라, 위험해. 떨어지면 절벽이야 거기. 저번에 저 끝에, 정말 저 끝에, 절벽 끝에 로또가 이렇게 접혀져 있는, 한 3장, 4장쯤 되는 게 접혀져 있었어요. 근데 그게 떨어져 있었거든. 아, 근데 저거를 주스러 갔다가는 잘못하면 내가 떨어져 죽겠어. 그게 1등이었을까? 꼴찌도 아니었을까? 안 됐으니까 버렸겠지 누가? 버려도 왜 저런 데다 버렸을까? 괜히 나 같은 놈 주스러 가다 떨어져 죽으라고? <laughs> 야, 니네 똑같이 생겼다. 아, 무슨 운이 있다고 그런 게 맞겠어. 제 친구가 되면 저 꼭 2억을 준대요. <laughs> 제발 제발 1등 되라 그랬어요. <laughs> 아, 참 착한 친구죠. 보라요, 목에 일로 와봐. 목에 찐득이. 이거 하나만 뜯자. 그래서 여기 이놈의 새끼들 왜 이렇게, 응? 왜 이렇게 자꾸 여기 붙어? 응, 됐어. 워리도 있는데. 자, 일단 또 가자.
가, 워리 이리 와. 어디 갈라고? 집에 갈 건데. 얼른 밥 먹어야지. 7시다 야. 얼른 가서 밥 먹자. 어서 워리. 워리야, 워리 밥 먹자. 가자, 가자. 야야, 7시야, 7시. 야, 7시야. 8시부터 그 방송해야 돼. 가, 7시다. 또 전망대 또 갔어? <laughs> 아휴, 참. 그래, 한번 쉬었다 가야지. 암만 급해도. <laughs> 이 참 버릇이 그래 중요한 거야, 그죠? 아우 시원해. 자, 다 말랐다. 가자. 가자. 워리야, 어서 와. 길로 가. 보라, 내려와. 얼른 가자. 바빠 나도. 얼른 가자. 그래, 나도 바빠 오늘. 가자. 펜션에 놀러 오신 분들이 많네. 오늘 금요일이니까. 번개 아직도 짖어요. <laughs> 지금 이렇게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도 대단한 놈이야 정말. 서열 1위답다 우리 번개. 왼쪽으로 가야지. 어딜 내려가. 이리 와, 내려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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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워리야, 언니 따라와. 보라, 보라 언니 따라와. 워리야, 너 왜 걸로 가 또? 똥통에 빠질라고. 요 아래 똥통이 있거든. 옛날에 똥통에 빠진 거 모르죠? <laughs> 그때 단체로 운동할 때였어. 근데 보라하고 신발을 풀어놓고 나머지는 단체 운동을 할 때였는데 얘네가 움직이지 않고 한 군데에서 안 와. 근데 그 위치가 옛날 군인들 그 막사 있었던 자리, 예, 거기 정화조가 있거든요. 몇 개 돼요. 근데 컸었던 것 같아. 그 정화조 똥통 하나에 한 마리씩 빠져가지고 그때 그 지금 개반보라 프로필 사진에 그 노랗게 돼갖고 심바 얼굴, 그게 똥통에 빠져서 나온 거예요. 그게.
자, 갑시다. 얼른 갑시다. 나 오늘 바빠요. 얼른 와. 아, 여기 물이 많았었구나. 그렇지. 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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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리. 워리 빠져, 그냥. 발 좀 씻어, 보라처럼. 그래, 그래, 그래. 그렇지. 깨끗하다, 여기는. 어휴, 보라 발 씻었네. 워리도 발 씻어. 그렇지, 그렇지. 따라해. 언니 따라해. 이야, 그렇지. 야, 정말 학습 능력 대단해. 이 천둥이는 여기에 앉을걸요? 아마 뛰어와서 더웠으면. 그대로 따라하네, 우리 워리가. 미꾸라지 잡으러 가네. 난 간다. 들어가. 들어가. 야, 들어가. 이것들이 목마르지도 않고 물을 먹어서 안 들어가요. 여기 딱 오면 들어와야 되는데. 들어가자. 그렇지.